첨단 게임장. 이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잔돈 바꿔야 돼요?
같은 거.
근데 왜 안 돌아가요?
지금 16까지 보내세요. 16까지 가세요. 배팅을 16까지 가세요. 배팅이 16까지 눌러놓으세요.
배팅을?
배팅에 지금 13이에요.
예.
하나 더, 두 번 더 아니, 배팅을 누르라고.
아, 돈을 넣어야 돼요? 아.
어.
스타트.
어. 아, 아니, 아니, 요 눌러봐봐.
스타트.
아. <laughs> 아.
왜 안 나와요?
<laughs>
아.
아이, 100원 다시 넣으세요.
자, 첨단 게임장. <laughs> 예. 예. 지폐 교환기. 예.
그거 아니, 뭐, 징크스라는 영화가 그 오락실에
예? 이게, 아니, 이게 영화에 나왔다고, 여기요?
아, 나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러면.
아, 보여줄 수 있어요?
예.
이건 무슨 게임이라고요?
이거는,
게임 이름.
아, 이거 이름 뭐더라?
아니, 게임 이름을 몰라요, 주인이. 아, 요거 스타트.
어, 스타트?
요게, 요거 누른다 그랬죠, 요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오케이. 이제 알겠어요. 요거 조정해가지고 요걸로.
딱.
예, 예, 예.
<laughs>
예, 알았어요.
아, 힘들어.
예. 아니, 그거 볼 수 있어요?
네?
나온 거 저기 찍은 거 있어요?
이걸로도 볼 수 있어요.
아, 이걸로도요?
예. 지금 여기 바깥에 올라온 거서부터 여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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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아, 단편 영화 찍은 거구나.
이거 할 때 여기서 지금 찍은 거잖아, 이거.
단편 영화. 예, 예. 아,
이 여자가 게임하다가 이게 안 되니까 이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예. 열받아가지고. <laughs> 아, 아니, 뒤에, 나도 뒤에 좀 보여줘봐요.
<laughs>
아니, 근데, 시나리오 때문에 뒤에 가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난리 치는 거구나.
예.
어. 아, 여기가 기찻길이구나. 뒤에가 서울역.
아까 여기서 찍었어요, 또.
여기서요?
여기서 이제.
어.
예.
어. 아, 저기가 서울역이요, 저기요.
예.
어. 아, 여기는 밭 하시는 거예요, 직접이요?
우리가 지금, 예.
와, 아니, 무슨,
아, 여기 별의별 게 다른 상추, 뭐, 부추, 호박, 예.
예. 어. 게임장 하면서 여기서 밭을 하는구나, 텃밭.
예, 예.
좋네요, 완전히.
예. 아주, 나 그래, 영화 찍고 그랬어.
어. 영화도 찍고.
예.
어. 이제 저도 게임해야 돼요. <laughs> 야, 좋네, 여기요.
예. 가끔 오세요.
예, 가끔 자주 올게요.
근데 게임을 좋아해야 돼.
어.
근데 그 게임 말고,
근데 오늘 나 추억 게임 하러 왔죠, 사실.
햄버거. 별로고 고쳐다 놓을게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갤러그 좀 하려고요, 갤러그. 어디, 요거. 요거. 아, 요거 누른다 했지? 스타트. 아, 배고프다 그러니까 라면을 공짜로 줬어요, 공짜로. 끓는 물. 아, 이게 끓는 물이구나.
이게 뭐야? 응, 됐어. 다시 오락실로. 야, 이거 인심 좋다. 커피도 공짜로 주고, 라면도 공짜로. 어우, 아내가 더워가지고 바깥에 잠깐 나왔어요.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최첨단 게임이, 왜 최첨단 게임이에요?
<laughs> 그냥 처음에 원래 맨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첨단 게임장이라는 그 있었어요.
예. 예. 아,
30년 전에.
아, 오래 했던 자리구나, 여기가.
근데 이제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이어받아서 한 거예요.
예. 예, 아, 그래도 15년.
예, 제가 한 거는 이제 그 정도 됐고.
어우, 햄버거게임 좀 가르쳐줘요. 어느 게 햄버거예요?
이게 햄버거예요.
이거요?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예. 제가 이거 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예, 예.
이거 하는 거 옆에서 한번 봐봐.
어느 거?
이거 하는 거 옆에서 잘 가만히 봐봐.
아, 예, 예.
지금 점수 돈이 안 들어있네. 내가 기절하게끔 만들었어.
기절까지 해요? <laughs> 어우, 뭐, 능수능란하시네.
이거는 아주 쉬운 거잖아.
예.
이제 갈수록 이제 어렵게 나오잖아.
아, 갈수록 이제 레벨이 올라가는구나.
예. 하다 보면 다 이렇게 돼.
예. 아, 저도 이제 이거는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갔어요. 이제 대충 알아, 이거.
올라갔어?
예, 예.
에이, <laughs> 아니,
이제 한 손으로도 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오락실에 자주 보고 와준다니까 감사하지, 나는.
어우, 야. 예. 예, 예, 예. 하여튼 이게 올 때마다 내가 올게요.
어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 가면서 더 어려워진 게 더 많이 나와.
어,
예. 죽을 것 같은 데서 사는 거, 살아남는 거.
예, 아니, 15년 동안 했으니까 뭐, 박사님이겠죠, 뭐요. 근데 또 갤러그가 없어요, 갤러그?
갤러그가 있는데, 예, 망가졌는데, 제가 안 고쳐서 그래요.
있긴 있어요? 아, 아,
일부러 안 고쳐요. 돈도 안 되고.
아, 근데 돈도 안 되고, 요즘 또 많이 이용들 안 하는구나, 그거는.
<laughs> 예. 갤러그는 돈도 안 되고, 사람들이 하지도 않고.
어, 어, 아,
<laughs>
햄버거, 이제 햄버거. 이건 나도 이제 잘해요.
잘한다고요?
예, 이제는, 이제 조금 연습만 하면 돼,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예.
햄버거.
햄버거가 이거예요.
이거요?
예, 여기서 하세요.
여보세요?
아까 여기서 했잖아요.
맨 처음에 하는 걸 가르쳐 줘야지. 이거를. 이거는 빠친 것 같은데?
예.
그쵸?
이게 햄버거예요.
햄버거, 햄버거.
이게 이름이 햄버거예요.
예, 예,
맨 처음에 여기 뜨면은 햄버거라고 딱 떠요.
예,
치면은.
햄버거, 고스톱. 이게 많구나.
예, 고스톱. 그 다음에 고스톱을 많이 해요.
예, 예, 예.
여기다 양쪽으로 꼽아놓으면 자동으로 해요.
아, 아, 예, 예, 예.
여기 점수 없으면 넣는 거예요, 돈을.
예. 예. 해봐요. 시범을 보여줘야지.
뭘 시범이야.
아, 아까 이게 스타트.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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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까 저게 스타트.
아, 그리고 놔두면 자동으로 그냥 막 돌아가.
예, 그리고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오면은 보관도 해줄 수 있어요.
어, 예, 예.
다음에 오면은,
근데 점수 많이 나오면 여기서 뭐 상장, 무슨 뭐 상품 같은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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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라, 보관, 점수가 많이 나오면 1000점 넘잖아요?
상품 같은 거 있나? 예, 예.
다음에 오면 이 점수 주세요. 그러면은, 예, 점수,
아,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놔두고 이제, 이거는 뭘 누르는 거예요?
넣어드려요.
뭐 할 때?
어? 이게 딱 세우고 싶을 때.
아, 세우고 싶을 때 내가, 그냥 놔두면 자동적으로 이제 이게 딱 서고, 어.
예, 예, 예.
근데 이것도 뭐 방법이 있어요?
예?
방법.
방법 없어요.
없어요?
예, 점수 많이 나올 때만 기다리면 돼.
어, 어, 어.
<laughs>
근데 많이 나온 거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요?
아니, 그런 건 없어. 기계가 알아서 해.
아, 기계가 알아서.
예.
뭐 이거 여기에 대한 잘하는 사람, 특별히 그런 건 없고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예.
어.
자동으로 올라가네?
그날 운이에요.
아, 운이에요?
예.
어,
기계가 점수를 많이 주면은 많이 먹는데, <laughs> 기계가 점수 안 주면은 돈만 들어가요.
어, 어, 어,
돈만 넣으면 많이 나와.
그만, 그만,
어?
돈을, 이거 잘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어디에서 이제 여기에 햄버거라는 게 나오면은 여기 하나씩 없어져요.
예, 예. 아, 점수가,
점수가. 예. 이것도 이제 여기 사과 여기 점수가 나오잖아요.
예, 예, 예.
모아지잖아. 여기가 사과가 다 깨지면은 여기 있는 점수가 일로 올라가요.
아, 또 축척이 되고 막 그런 거구나.
네.
잘 알겠습니다, 이제. 예. Game over, 테이프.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에 들릴게요.
네.
이제 <laughs> 재밌게 놀다 갑니다.
네. 아니, 1,000원짜리 많이 남아있으면은 5,000원짜리로 바꿔가요.
아, 그래?
잠깐만 거슬러 드릴게.
아주 시간 때우긴 딱 좋다.
네. 이것도 5,000원 되겠는데?
아, 그래?
아니, 4개네.
네 개.
자네 크게 될 사람이야.
됐어, 이제 그거만.
응?
객실이 필요하면 제게 말하지 그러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잘 놀다 갑니다.
명함 하나 드릴까?
아, 주세요. 명함 줘야지, 참.
<laughs> 저?
예, 예.
보고 된 것입니까?
명함. 요즘 만든 거예요? 명함?
오랜만에 편하게 보려기나 하다 싶어서.
아니에요.
어, 이건 아드님이에요? 아, 본인이시구나.
네.
아, 얼핏 봐가지고.
<laughs> 네.
예. 다음에 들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우, 시원해.